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누구나 무엇에 관해서든 나름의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챗GPT로 나만의 답조차 아웃소싱하는 시대이지만 AI의 답변은 우리의 시야를 확장시켜주는 도구일 뿐 선택과 결정은 우리의 몫이죠. 그런데 그 선택과 결정이 힘들 때가 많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특히 더 그렇죠. 이럴 때일수록 지혜로운 내면의 소리가 중요한데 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걷어내고 본질에 대한 접근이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이때 유용한 도구 중 하나가 왜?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은 왜? 라는 질문을 통해 변화를 돕고 있는 윤지영님의 책인데요. 서점에서도 구매할 수 있지만 무료로 PDF를 다운받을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더보기에 추가해 놓을게요. 오늘은 책에 소개된 사례들 중에 건축가가 왜? 라는 질문을 통해서 자신만의 존재 이유를 찾는 과정을 소개해 드릴게요. WHY 윤지영. 출판사는 이데아입니다. 어느 건축가의 여정. 그는 유능한 건축가였다. 어려운 문제가 주어지면 항상 테두리 밖으로 나가서 해결책을 찾아왔다. 건축주들은 그런 능력을 높게 평가했다. 아무리 어려운 땅이 주어져도 반드시 답이 있었다. 그와 이야기를 나누고 설계 도면을 받아본 건축주들은 그가 얼마나 자기 일을 좋아하는지 대번에 알 수 있었다. 30년도 넘게 진행해온 100개가 넘는 프로젝트가 그에게 모두 유일했다. 그런데도 그는 악순환 속에 있었다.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언제나 쫓기고 있었고 모든 프로젝트는 하나같이 설계 변경과 설득에 사용하느라 진이 빠지는 중이었다. 일을 할수록 가치가 쌓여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았다. 우리는 그가 설계한 공사 현장에서 약 200일가량 함께 일하면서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주 세세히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다. 그리고 이 한 사람이 왜를 찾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몹시 궁금해졌다. 왜는 협업하는 팀을 한 방향으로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시작점이다. 우리가 목격한 건설 현장은 한 방향은커녕 모두가 자기 방향만 바라보며 앞으로 가지 못하는 어쩌면 가장 낙후된 분야의 청사진이었다. 건축가를 포함한 모든 관계자가 업의 본질적인 문제의 악순환에 동참하고 있었다.
이 한 사람의 왜가 이 상황을 선순환으로 되돌릴 수 있을까? 항상 질문의 여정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다. 본능적으로 빠른 출구를 찾는다. 완벽한 논리 속에서 질문자가 듣고 싶어하는 정답을 말한다. 지어낸 정답도 아니다. 스스로 정답이라고 믿고 있어서 더 어렵다. 오랜 기간 숙성된 합리화된 믿음이다. 너무나 논리 정연하게 답을 잘한 것 같은데도 내가 만족하지 못하고 자꾸 꼬리를 물고 이어가면 이제는 짜증도 난다. 모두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하다는 결론을 황급히 내리며 그만 마무리되기를 재촉한다. 하지만 99도에서는 물이 끓지 않는다. 99도는 왜를 찾는 여정에서 0도와 같다. 거의 다 온 것 같은 경험까지는 누구나 어렵지 않게 살 수 있다. 하지만 반드시 물이 끓는 비등점까지 도달해야 비로소 의미를 만난다. 우리는 건축가로서 누구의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하는지 질문을 시작했다. 30년 경력의 전문가에게 너무 당연해서 오히려 죄송스러운 질문이 아닌가. 하지만 여기서부터 우리는 30년을 여행한 후 맨 마지막에 다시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알고 있다. 목적에서 너무 멀어져 다시는 되돌아오지 못할 것 같은 순간을 여러 번 지나 심지어 지나온 인생을 복귀하고 잔혹했던 시행착오도 세포를 깨우는 설렘도 그 근원까지 들어가 만져보게 될 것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도록 돕는 것이 건축가의 역할이라는 답이 돌아왔다. 멋졌다. 처음이자 마지막인 프로젝트에 임하는 건축주를 돕고 그들의 상상을 실현시켜주는 것이 업의 본질이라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건축이란 단순한 결과물이 아니라 건축주, 사용자, 건축가의 역사를 담아내는 과정으로 정의되었다. 답은 완벽했다. 하나하나 쪼개고 분쇄해가며 비집고 들어갈 틈은 별로 없어 보였다. 세션이 굉장히 길어질 것이 분명했다. 마음을 단단히 먹었다. 우리는 9시간 동안 질문과 답을 이어갔다. 현실적인 문제를 하나하나 짚고 해체하며 왜와 답을 주고받았다. 아파트, 빌딩 등 수익을 위해 존재하는 수많은 건축 프로젝트의 본질적인 모순과 악순환의 이유들을 밝혀내는 과정에서 그는 건축가로서 일생을 돌아보는 긴 여행을 했다.
어떤 구조로 업의 문제가 건축가 개인의 문제로 고착되었는지, 그를 살아있게 하는 설계와 고객의 수익을 위한 설계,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어떤 방식으로 일해왔는지, 시행착오는 실제로 어느 구간에서 발생해왔는지 찾아가며 웅덩이도, 들판도, 절벽도, 바람도 만났다. 어렵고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에 모두가 완전히 몰입되어 있던 그때 그를 오직 살아있게 해준 것은 다름 아닌 설계였다는 고백이 이어졌다. 천직이었다. 세션은 이제 클라이막스를 향해 가고 있었다. 보석은 그가 오래전부터 가져온 것이다. 고작 질문 몇 개로 찾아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가 그 실체를 보기만 하면 된다. 바닥에서 발견한 빛. 왜로 시작된 질문을 계속 들어가 보면 문득 놀라운 바닥까지 다다르게 된다. 내 안에 쌓여온, 그래서 나름의 형태가 만들어진 오랜 시간 간직되어 왔고 지금도 자라나고 있는 비밀이 있으며 이 비밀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 내가 일해야 하는 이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전해야 할 가치임을 저절로 알게 된다. 그래서 내가 발견한 나만의 왜는 가치가 만들어지는 뿌리다. 생명의 시작이다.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의사결정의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다시 찾아오는 베이스 캠프다. 나를 울리는 것, 나를 움직이는 것, 나를 신나게 하는 것, 나를 설레게 하는 것, 나를 감동시키는 것, 나를 새롭게 하는 것, 내가 살아있다고 알려주는 생명의 근원이 반드시 있다. 그 누구도 발견해낼 수 없고 대신해 줄 수 없고 빼앗을 수 없는 것이 있다. 내 안에 감춰진 비밀, 단 한 번뿐인 내 삶의 주인으로 나를 이끌어줄 나침반, 그 비밀이 있다. 내 안에서 자라난다. 이제 건축가가 발견한 왜를 공개하면서 왜란 도대체 무엇인지 하나씩 정리할 것이다. 왜를 발견하는 여정은 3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첫째, 왜를 정의하기 위해 구체적인 문제점을 나열하는 단계가 요구된다. 왜가 딛고 설 토양이다. 낱낱이 해부해서 더 발라낼 것이 없는 단계까지 내려가서 뼈만 찾아온다. 둘째, 주인공인 왜를 한 문장으로 찾아온다. 물은 여기서 끓는다.
셋째, 이 왜를 뿌리로 나, 내 일의 존재 이유가 정의된다. 어디로 길을 떠날지 나침반을 완성한다. 세 단계는 두루뭉술한 콘셉트를 넘어서서 단단하게 손에 잡히는 실체다. 왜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 꼭 지구를 구하러 떠나지 않아도 된다. 다만 내 삶이, 내 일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아는 것, 스스로 삶과 일의 주인이 되는 것은 중요하다. 왜는 목표의 설정이 아니다. 내 안에서 자라온 실체, 본질의 발견이다. 그래서 고작 그 한 문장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단단하게 만드는 경험이 된다. 이제 시계를 돌려 건축가의 왜가 풀려나던 시간으로 되돌아가자. 건축가가 발견한 왜. 8시 55분. 그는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었다는 듯이 거침없이 4개의 문제점을 쏟아냈다. 첫째, 건축주들은 동서남북을 보지 못한다. 이는 바람, 자연, 건물 등 토지마다 가진 context다. 둘째, 수익과 직결되지 않는 공용 공간에는 관심이 없다. 셋째, 지하와 옥상 등을 잘 활용하고 싶지만 공사비 때문에 포기한다. 넷째, 방문하는 사용자를 위한 공간이 중요한지 모른다. 듣고 있던 우리는 서로 얼굴을 쳐다보았다. 여기가 비등점이었다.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명확하고 단단한 답이었다. 이런 문제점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이유, 이들을 포괄하는 본질적인 왜가 무엇인지 물었다. 답은 곧바로 이어졌다. 사투가 끝나고 그 방의 모든 질문들이 단번에 부서졌다. 모든 건축주들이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곳에 관심이 없다. 하지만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답은 바로 그곳에 있다. 그의 왜는 9시간 만에 쏟아져 나왔다. 시간은 잠시 멈춰서서 우리를 기다려 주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잠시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다. 이 한 문장으로 모든 문제가 정의되었다. 이 하나의 건축주의 문제, 건축가의 문제, 건축물의 문제, 시공사의 문제, 사용자의 문제, 주변 환경과 방문자의 문제, 그러니까 모두의 문제가 들어있었다. 돈이 안 되는 곳에 왜 답이 있다는 말인가? 이제부터는 질문이 뒤바뀐다.
그를 바닥까지 데려가서 왜를 꺼내올 수 있게 돕는 질문이 아니다. 그의 놀라운 왜를 이해하고 배워서 한 팀으로 동행하기 위한 질문으로 전환된다. 돛은 이미 새로운 출발로 향하고 있었다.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곳은 건물과 만나는 주변의 경계, 수익 공간, 즉 거주 공간과 경계에 있는 지점들이다. 돈으로 바로 환산되지 않는다. 주인공이 될 수 없고 가치가 없는 주변 영역이다. 그러나 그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여주었다. 첫째, 그곳은 공공의 이익이 있는 곳이다. 누군가의 전유물이 되는 대신 경험이 나뉘는 공간이다. 둘째, 경계를 이루는 공간이다. 하늘과 땅의 경계, 건물과 외부의 경계, 건물로 들어가기 직전, 사는 사람들과 만나기 전, 대지의 경계선 등 모든 경계가 사라지고 새로운 공간으로 태어난다. 셋째, 그래서 연결을 만드는 공간이라는 것이다. 그는 이어갔다. 거꾸로 말하자면 모두가 그냥 지나치지만 오직 그 땅만 가지고 있는 답을 담은 공간이다. 사용자의 경험이 건물의 자산으로 쌓이고 반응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살아있다. 콘텐츠를 둘러싼 context가 살아나서 생명을 만들 수 있는 연결의 지점들인 것이다. 건축주들은 건물이 돈이 되기를 원한다. 많은 미사여구를 걷어내면 결국 핵심은 돈에 있다. 그래서 긴 기간을 지나며 비용에 따라 의사결정은 여러 번 수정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장이다. 돈은 마르고 당장 돈이 되는 수익 공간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 갈수록 모두가 한 방향을 보는 팀이 아니라 각자 자기 방향으로 달리게 된다. 그런데 건축가의 왜는 이미 답을 가지고 있었다. 답이 그곳에 있다는 것은 이중적 의미다. 나눌수록 커지는 사용자 경험이 건물의 자산으로 쌓이는 곳이며, 그래서 건축주가 그토록 원하던 수익 가치가 커지는 결과까지 만드는 곳이다. 건축가의 한 문장이 반짝이며 왜가 무엇인지 교과서처럼 정리해주고 있었다.
얘기한 것처럼 왜는 세 번째 단계인 존재 이유까지 가야 완성된다. 과정은 생략하고 결론만 꼽자면 그는 경계가 없는 살아있는 건축물을 설계하는 건축가로 정의되었다. 이 문장은 그가 유일하다고 말해주고 있었다. 땅이 말해주는 답을 들을 수 있어야 경계를 볼 수 있다. 경계를 볼 수 있어야 경계를 없앨 수 있다. 경계를 없앨 수 있어야 나눌수록 커지는 사용자 경험을 쌓을 수 있다. 그에게 나쁜 땅은 없었다. 모두 답을 갖고 있었다. 같은 땅을 보고 더 멋진 건물을 그려낼 수 있는 건축가들은 더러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가 유일한 이유가 있다. 그의 왜가 어떤 대상을 향해 있기 때문이다. 왜는 나에게만 보이는 대상을 향해 빛난다. 왜는 그래서 반짝이는 보석이다. 항상 나 자신에서 출발해도 결론은 내가 아니다. 대상의 발견으로 끝난다. 내가 어떤 대상의 어떤 문제를 돕는데 온 삶을 사용하고 싶은지 알게 해준다. 이 존재를 구체적으로 발견해야 비로소 내 존재를 알게 된다. 생명은 오직 관계 안에서 자라기 때문이다. 건축가의 왜는 자신의 업적도 건축주의 돈도 아니었다. 작은 공간에서도 숨을 쉴 수 있고 시간이 잠시 멈추는 일탈의 경험을 할 수 있게 돕고 싶었다. 그의 왜는 그런 공간이 필요한 사용자들을 향해 분명하게 반짝이고 있었다. 오직 그에게만 보이고 그에게만 들리는 소리. 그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있었으며 그를 응원하는 일은 누가 봐도 더 좋은 세상이 되도록 돕는 일이었다. 왜를 가진 실행은 기하급수적 성장의 궤도에 있다. 왜는 스스로 성장한다. 왜는 사치스러운 질문이 아니다. 뿌리다. 바이럴을 만들고 고객을 팬으로, 직원으로 만들고 싶어 전략부터 찾는 사람들에게 묻고 싶다. 본질적인 왜 발견 없이 가치는 시작될 수도 성장할 수도 없다. 대체 가치가 무엇인가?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생명은 만남으로 자란다. 내 왜에 동의하는 한 사람, 내 왜가 향하고 있는 한 사람.
내 왜가 방향이 같은 한 사람, 내 존재를 지지하고 공감하는 사람들을 만난다. 건축가도 그 길을 가고 있다. 왜가 있어도 여행은 험난하다. 기존의 관성이, 모든 환경이 다시 나를 붙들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작은 체험이 배움이 되는 사이클을 여러 번 지나는 동안 작게 작게 점점 크게 이 비밀이 전해지는 시간은 가속될 것이다. 그래서 왜의 정의는 이미 강력한 협업의 시작이다. 왜는 때로는 쪽팔리고 때로는 불리하고 때로는 늦어도 끝까지 붙을 수 있는 이유. 흔들리고 지치고 나약한 나의 모든 의사결정을 돕는 평생의 조력자이며 그런 조력자를 만날 수 있게 돕는 매개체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하는 일을 왜 하는지 본질적으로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어떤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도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런데 이 왜 본질적인 답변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컨닝할 수도 없고 스스로 찾아내야 합니다. 스스로 찾아내야 하는데 그 과정이 생각보다 힘듭니다. 이미 내 안에 존재하는 보석을 만나기 위해 곁가지들을 쳐내고 가리고 있는 것들을 닦아내는 반복해서 왜를 질문하는 작업은 지루하고 고된 작업이기 때문이죠. 결국 그 끝에 엑기스 중에 엑기스를 정리한 한 문장으로 만나게 됩니다. 오늘 책에서는 이 과정을 3단계로 정리했는데요. 1단계, 문제점을 나열하라. 지금 하는 일이나 주제에 대한 문제점들을 나열해보면서 본질적인 핵심 문제와 나아갈 방향을 넓게 펼쳐서 보는 겁니다. 2단계, 한 문장을 찾아라. 책 속 건축가가 찾은 한 문장은 모든 건축주들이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곳에 관심이 없다. 하지만 건물의 가치를 높이는 답은 바로 그곳에 있다. 라고 정리했죠. 3단계, 존재 이유를 정의하라. 책 속 건축가는 경계가 없는 살아있는 건축물을 설계하는 건축가로 정의를 내렸습니다. 직업으로서 유튜버인 저는 어떤 존재 이유로 정의할 수 있을지 한번 왜? 라는 질문을 해봐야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